안녕하세요, 코인유니브입니다. 역시 이번 영상도 새로운 매매 전략을 가져왔습니다. 지난 매매 전략들에서는 시그널을 기다리기 위해서 좋은 타점을 놓치는 경우 손익비가 줄어드는 경우를 본 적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번 매매 전략은 그러한 부분을 보완하는 매매 전략입니다. 추세를 따라가면서 손익비도 좋은 이번 매매 전략 함께 확인하시죠. 먼저 지표 설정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사용할 지표는 지수 이동 평균 EMA입니다. EMA를 지표 추가를 해주시고요. EMA 같은 경우에는 길이를 200으로 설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사용할 지표는 훌스위트입니다. 이 훌스위트라는 지표를 검색하셔서 인실리코라는 사람이 만든 이 지표를 추가해 줄 겁니다. 이 지표 같은 경우에는 기본 세팅으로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슈퍼트렌드를 사용할 것입니다. 이번에 사용할 슈퍼트렌드 같은 경우에는 Technicals에 있는 기본 트레이딩뷰 Technicals 지표를 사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도 따로 설정을 할 필요는 없는 지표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추가해야 할 지표입니다. 바로 Donchian Trend Ribbon이라는 겁니다. 론썸 어쩌고저쩌고 하는 사람이 만든 이 지표를 사용을 해줄 겁니다. 이 친구 같은 경우에도 우리가 따로 설정을 할 필요는 없는 지표입니다. 이번 매매 전략은 지표가 4개나 되지만 생각보다 복잡하지는 않습니다. 첫 번째 예시를 함께 보면서 어떻게 지표를 활용하는지 알아봅시다. 이 차트를 보세요. 15분봉 차트입니다. 일단 여기 200 EMA 위로 지금 양봉 돌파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것이 첫 번째 진입 트리거 조건입니다. 두 번째, 이 훌스위트가 초록색을 나타내고 있어야 됩니다. 지금 초록색을 나타내고 있죠. 자, 다음 세 번째, 슈퍼트렌드가 초록색을 나타내고 있어야 됩니다. 지금 잘 안 보이실 수도 있는데 여기 슈퍼트렌드가 초록색이 지금 뜬 상황이거든요. 여기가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여기 슈퍼트렌드가 초록색이 뜬 상황입니다. 마지막 여기 밑에 있는 Donchian Trend Ribbon이 초록색을 나타내고 있어야 합니다. 이 네 가지 조건이 모두 만족되면 그때 15분봉 캔들이 닫히는 순간이 바로 진입 시점이 되겠습니다. 이 지표 매매 방식 같은 경우에는 손익비를 잡아도 되고 여기 이전에 보시면 이렇게 슈퍼트렌드 하단에 왔을 때 익절을 하는 그런 방식이 존재합니다. 다만 이 매매 영상에서는 편의성을 위해서 그냥 손익비로 1대2 매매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캔들이 닫히는 순간이니까 여기서 손익비를 설정하면 되고 손절 라인은 200 EMA를 기준으로 잡으시면 됩니다. 익절 라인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1대2로 잡으셔서 매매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결과가 나오는지 함께 확인하시죠. 이런 식으로 추세를 따라 상승이 나오고 익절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예시입니다.
이번에는 캔들이 200 EMA 위로 올라와 있습니다. 훌스위트도 초록색으로 계속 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돈체인 트렌드 리본도 초록색인 것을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슈퍼 트렌드가 이제서야 상승으로 초록색으로 전환을 했기 때문에 지금이 모든 조건을 만족한 순간이므로 타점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손익비는 1대2로 잡을 예정입니다. 하지만 지금 이미 이평선이 멀어진 상태이기 때문에 손절 라인이 굉장히 길죠. 그래서 손익비를 조금 욕심내지 않고 이런 경우에는 1대 1.5 정도로만 잡고 매매를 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만약에 손절 라인이 짧다 그러면 1대2를 과감하게 하셔도 되고 혹은 더 이상을 하셔도 됩니다. 하지만 이런 식으로 손절 라인이 길면 손익비를 0.5 정도 혹은 1대1로 맞추는 것을 좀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어떻게 차트가 진행이 되는지 함께 확인해 보시죠. 시간이 조금은 걸리긴 했지만 이런 식으로 익절이 되는 모습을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이 지표 세팅 자체가 하락보다는 상승 혹은 상승장에서 유용한 세팅이라고 생각합니다. 요즘 같은 장에서 상당히 잘 먹히는 세팅이라는 뜻이죠. 하지만 그래도 하락의 예시를 안 볼 수는 없겠죠. 세 번째 예시입니다. 지금 차트를 보면 캔들이 여기 200 이평선 밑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훌스위트도 지금 막 빨간색으로 전환을 한 모습을 볼 수 있고요. 슈퍼 트렌드도 지금 빨간색으로 전환이 되었습니다. 마지막 돈체인 트렌드 리본 같은 경우에도 초록색으로 가다가 이 캔들을 기준으로 빨간색으로 전환이 되면서 모든 하락 트리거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25분 봉이 마감되는 시점에서 우리는 매도를 바로 들어가 줄 겁니다. 손절 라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EMA가 상당히 벌어진 상황이기 때문에 손익비를 1대1로 설정을 하고 매매를 할 것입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평선과 가까울 때는 손익비를 길게 잡아야 되고요. 이평선과 멀 때는 손익비를 1대1 혹은 1대 1.5 정도로 잡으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이거는 개인의 성향 차이이기 때문에 뭐 그것보다 더 짧게 잡으셔도 되고 더 길게 잡으셔도 되고 이거는 여러분들이 차트를 보면서 그때 상황에 맞게 대응을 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결과가 어떻게 되는지 확인해 보시죠. 네, 이렇게 기존에 잡았던 손익비보다 더 많이 떨어지면서 이렇게 익절 마감을 하게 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번 영상도 잘 보셨나요? 특히 이 매매 전략은 요즘 같은 장에서 굉장히 잘 먹히는 매매법입니다. 지난 영상과 더불어서 최근 트렌드에 가장 잘 맞는 매매법인 만큼 직접 테스팅해 보시는 것을 적극 추천드립니다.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고정 댓글에 제 오픈 채팅방 많이 들어오셔서 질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현재 비트겟에서 셀퍼럴 50%, 빙엑스에서 55%를 부여하고 있습니다. 셀퍼럴을 통해서 수수료 50% 혹은 55%를 환급받으시고 싶은 분들도 오픈 채팅방에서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고 다음에 더 좋은 매매 전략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